나이가 들수록 마음속 가장 아픈 기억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늘은 오래전 헤어진 아들의 사진에서 시작되는 가슴 먹먹한 이야기입니다. 56세 여성은 벽장 구석에서 먼지가 수북이 쌓인 작은 상자를 발견합니다. 상자 안에는 빛이 바랜 액자 하나, 그 안에는 5살 무렵의 아들 사진이 들어있었습니다. 이혼 후 남편에게 맡길 수밖에 없었던 아들. 그 후로 한 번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사진을 들여다보는 순간 그녀는 흐느끼며 중얼거렸습니다. 밥은 잘 먹고 지내니? 엄마가 미안하다. 그 목소리는 방 안에 울려 퍼졌고 억눌렀던 죄책감과 그리움이 한꺼번에 터져나왔습니다. 며칠 후 장을 보러 간 시장에서 낯익은 청년이 지나갔습니다. 어쩐지 사진 속 얼굴과 겹쳐 보였습니다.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그러나 끝내 다가가지 못하고 그저 멀리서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동네 지인을 통해 알게 된 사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 청년이 바로 그녀의 아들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어머니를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깊은 절망 속에서 밤마다 눈물로 베개를 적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편지를 한 장 써내려갔습니다. 너를 버린 게 아니라 지켜주지 못한 거야. 엄마는 늘 내 행복을 빌며 살았다. 비록 직접 전하지 못할지라도 그 편지는 그녀의 상처난 마음을 조금씩 치유해 주었습니다. 삶에는 돌이킬 수 없는 이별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심은 시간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혹시 지금도 전하지 못한 말이 있나요? 오늘은 용기를 내어 그 마음을 글로나마 남겨보는 건 어떨까요? 그 순간 당신의 마음에도 새로운 희망이 찾아올지 모릅니다.